치킨, 치킨 박스에 봉인지가 열려있으면 우린 당장 항의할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선관위 봉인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에 항의하지 않는 사람은 저는 안타깝지만 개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개돼지들을 계몽해야 되는 참 어려운 숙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그래야지 우리가 선거를 이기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건들이 있어가지고 빨리 정리가 안 돼요. 다시 그 다음 퀴즈 이 번 내겠습니다. 사전선거를 할 때 내가 신분증을 내면 그리고 지문을 찍으면 실시간으로 개인식별이 정확하게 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입니까? 주민번호만 맞으면 넘어가고 지문은 나중에 사고 생기면 체크할게라고 하는 놈들이 미친 놈들입니까? 주어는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십시오. 선거용지를 미리 프린트해서 밖에 대기하고 있다가 밥을 먹으러 갔다 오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입니까? 그건 단순 실수라고 이야기하는 자들이 미친 사람들입니까? 이런 우리가 실수라고 쳐줍시다. 이런 실수가 끝도 없이 반복되면 이것이 이미 무결성이 훼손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입니까? 그 정도는 넘어갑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직접 계수한 사람보다 선관위가 모니터링해서 발표한 숫자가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입니까? 이, 삼 퍼센트 정도 차인데 그냥 일단 믿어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입니까? 아까 언급된 오스트리아는 투표함 중에 자정을 넘어서 개봉해야 되는데 조금 일찍 개봉된 투표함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 그것만 가지고 대선 투표를 무효화했습니다. 그리고 재선거를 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가장 중요한 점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판결을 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선거 결과에 조작을 끼쳤다라는 증거는 없지만 무결성이 훼손되었기 때문에 무효화한다!
이것이 바로 상식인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무결성의 훼손 여부입니다. 우리가 이미 무결성이 훼손되었다라는 상식을 이야기할 때 부정선거의 증거를 가져와 봐라라고 주장하는 그 자들이 바로 미친 자들입니다.
대학생들이 서울대 학생들이 오늘 집회를 한다고 그래서 요구했어요.
시험지가 유출됐습니다. 그 시험지로 누가 점수를 얼마 받았는지 입증해야지만 유출한 것을 처벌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미친 사람 아닙니까?
뭐 하이디라고 대학생들이 주로 연설을 하는다는데 이거는 이상하네요. 아, 그리고 저, 저 연설은 영상 오 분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유출된 것만 가지고도 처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유출됐습니까?
본인 난 잘 모르겠어요.
사전투표에서 개인이 실시간으로 제대로 식별될 수 없다는 것, 선거 관리를 하는 계약직 공무원이 자기 스스로 입증했습니다.
연설을 너무 오래 하는 건 별로 아닌 것 같아요. 연설은 좀 짧게 하고 뭐 리사이틀하는 것도 맞죠? 유튜브로 하면 참 좋겠어요.
자기 남편 투표를 대신한대요.
그냥 난 잘 모르겠어요. 오늘 저, 저 목격자 K라는 사람을 오늘 처음 봤어요.
남성의 주민등록증을 여성이 사용해서도 투표를 할 수 있는 게 이 선거의 취약점을 모두 말해줍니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중단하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에서 투표를 했다고 인증샷을 올리고 있습니다.
규정이 발견됐으니까 이 명분을
그들이 전부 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싶지만
그러니까 전략은 똑같아요.
이미 대한민국 주민번호는 다 털렸고
명분을 직접적으로
선관위가 선거인 명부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알 수가 없고
그래서 통행자고 그다음에 내부의 부정선거 해가지고
그들이 위조된 해킹해서 확보한 주민등록번호를 사용해서
본인 저항을 하기 위해 사생결단을 내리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투표장에서 통과를 해도 그것을 잡아낼 수 있다는 확신이 없는 선거 시스템 그 자체가 문제입니다.
유월 사일 날 발표되고 난 다음에 부정선거라고 어떻겠습니까? 그런 맥락으로
바로 이 자체를 보이콧해야 되는 것입니다.
맥락으로 이해를 해서
대한민국 공무원은 비판을 받을 두려운 일을 잘 안 해요.
시스템이요. 이런 생각이 주최 측에서
그런데 이렇게 허술한 시스템을 욕을 처먹어가면서 십 년이 넘도록 고수하고 있는 이 공무원 집단은 정말 이상한 것입니다.
이게 지금 세계 이 논쟁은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전개됩니다. 다이나믹해요. 그래서 저희들이 집회를 해가지고 연설을 갖다가 뭐 자기 자기 리사이틀을 뭐 좋아하는 구한말에 발찬호라든지 뭐 스태필이라든지 만민
이상한 행동에는 겉으로 보지 않는 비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국민이 불안해하고 의심해야 됩니까? 이제 이 소란을 끝내야 됩니다. 오직 이 부실한 얼마든지 조작을 할 수 있는 사전선거 제도를 폐지하는 것만으로 이 논란을 종식시킬 수 있습니다.
너무 out of out of fashion입니다. 그리고 조직이 하는 운동은 왜 조직이 하는 거죠? 조직에서의 이념, 전략, 전술을 가지고
그걸 위해서 지금 이번 선거에 온갖 잘못된 사례들을 다 모아서 우리는 강력하게 외칩니다.
그 다음에
육 삼 대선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패션으로 한 고항 때 고항 말때가 만 이천 원.
만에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유월 삼일 날 본투표를 하게 된다면
쳐야 되는.
조작으로 의심되는 그 숫자를 능가하는 표의 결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이 대선 중단을 위해 투쟁하며 만일 유월 삼일 날 본투표를 하게 된다면 최대 결집으로 그들을 반드시 이겨냅시다. 그리고 사전투표제도 없애버립시다. 사전투표 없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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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